할렐루야. 사순절 23번째 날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중에 7절 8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관계입니다. 소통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이지요. 기도를 하게 되면 여러분 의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하고 있는 사람에게 확인을 시켜주면 확신이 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이 들 때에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가운데 확인을 시켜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확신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믿게 되면 믿는 분을 찾게 되잖아요. 우리가 기대하는 분이 있다면 사람이라도 우리는 찾아갑니다. 그분이 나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고 그분의 능력을 내가 신뢰하고 있는데 그분이 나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하신다고 한다면 그것을 정말 실제로 사실로 믿는다면 우리는 찾아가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꿈을 주실 거예요. 기도하는 중에 우리에게 마음과 생각을 넣어주실 거고 영의 생각을 넣어주실 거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또 기억하게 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꿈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꿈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 동시에 하나님을 믿는다고도 할 수 있겠어요. 그 꿈은 분명히 우리 육신의 꿈은 아닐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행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 육신을 위한 꿈이었겠죠. 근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이후에 여러분 변화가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소원이 달라지셨을 거예요. 꿈이 달라지셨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내 문제가 제일 컸습니다.
정말 나의 꿈은 내가 편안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되죠? 예수님을 만나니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가져지게 되고 다른 사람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게 되고 영원구원을 생각하게 되고 무엇보다 천국을 생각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생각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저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하나님의 꿈이 없다는 얘기, 결국에 나에게 사명이 없다는 얘기는 기도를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꿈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구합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예수님을 구합니다. 성령님을 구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주시고 영의 생각으로 채워주시고 예수님의 생각으로 채워주시기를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동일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것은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기도 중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실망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한테 실망하는 거예요. 낙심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 움직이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필요하다니까요. 지금 필요해서 내가 지금 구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 지금 역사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결국엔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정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면 기다릴 줄 아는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조급해지지 않더라고요. 왜 그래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출애굽기 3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시고 들으시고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출애굽기 3장 8절에는 그래서 친히 내려오셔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다 보고 계시다는 걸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속상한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억울한 상황을 당했는데 하나님 왜 내버려 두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냐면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을 바쳐서 생명을 버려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그분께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억울함과 이 속상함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괜찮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는데 가만히 내버려 뒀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무슨 분명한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정말 억울한데 정말 속상한 것은 뭐냐면 나의 원통함을 아무도 몰라줄 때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아신다는 믿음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억울함을 당하고 속상함을 당하더라도 여러분 기도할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요. 예수님 다 알고 계시죠? 예수님 이미 앞에 있는 일도 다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가게 하시고 정말 잘 인내하게 하시고 연단받게 하셔서 소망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길 원합니다라고 우리 함께 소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만 바라볼 때에 우리가 바다 위를 걸을 수 있게 우리 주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하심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아무나 기다리지 않습니다. 믿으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림이 참 어려울 때는 제 삶을 돌아봤을 때 기다림이 어려울 때는 제 안에 믿음이 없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조급합니다. 왜냐하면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조급합니다. 지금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지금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라고 내가 오히려 전능하신 그 주님께 제가 그분을 보챘던 거죠. 그러나 전능하신 그분께서, 우리 전능하신 분이 다 알고 계시다고 한다면 여러분 저는 기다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기다림의 영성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믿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죠. 여러분 아무나 기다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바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사순절 기간을 지내면서 또 올 한 해를 지내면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소원들이 있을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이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우리 예수님이 더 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보다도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역사하실 걸 믿고 기다리면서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게 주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또 바로 세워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다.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환난을 통해서 인내, 인내를 통해서 연단, 연단을 통해서 소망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때문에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실 것을 기대하면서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기다림이 참으로 어려운 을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참 기다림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면 아버지 그 믿음 때문에 기다릴 수 있습니다. 역사하실 걸 믿기 때문에 꼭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고 또 꼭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더라도 오히려 전지전능하신 분께서 내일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정말 내 뜻대로가 아닌 주님의 뜻대로 이루실 것을 믿고 주님의 방법이 더 좋고 정말 선하시고 정말 주님의 뜻이 더 옳은 것을 아버지 저희들이 믿게 하여 주셔서 정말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상황을 인내하면서 정말 정말 주님께서 더 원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면서 기도함으로 정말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결국에는 아버지 증인되게 하시고 증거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역사하시는 분입니다라고 고백하고 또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여 아버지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